사무엘의 이야기를 통해 사무엘의 인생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사무엘의 삶은 기도와 믿음과 순종의 중요성을 일깨워 줍니다. 한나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열렬히 기도해야 합니다. 사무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작은 음성에도 반응하고 부르심에 기꺼이 순종하고 어려운 때에도 성실하게 섬겨야 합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예언자들의 말씀과 성경에 귀를 기울이고 길을 잃었을 때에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 모두 사무엘의 본보기로 말미암아 주님을 충실하게 섬기며 주님의 인도와 걸어가는 길의 모든 단계 단계마다 나에게 말씀하시는 길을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꿈을 이루는 공동체 가족 한 분, 한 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으로 응답해 주세요. 다 같이 그렇게 살아가겠다는 마음으로 아멘으로 답해 주세요. 아멘. 아멘 안 하면 목사님이 설교 안 끝낸대요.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는 다른 아바타가 등장한대요. 다음 주에는 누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여러분을 더 만나고 싶었는데. 흐흐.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